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하고 시청자분들 귀갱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는 못하는 걸 못한다고 말씀을
못 참.
괜찮아요.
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이 그래도 목소리 바꾸실 줄 알잖아요.
괜찮아요.
애교 때 완전 귀엽게 변하시던.
애교 안 돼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 녹화본 있는데.
저는
애교 대사 너무 많은데 즐거워야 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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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카비 언니
애교, 애교, 애교. 애교, 애교.
애교사 언니?
왜 그래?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저한테 주세요.
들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간단하게 슈크림빵?
제이님 저 소원권 지금 쓸게요.
저
우리
간단한 슈크림빵?
소원권 있어요. 주지 마세요.
저 소원권 쓸게요.
토론장 채널에다가 여기 토론장 채팅에 있거든요.
이거 해 주세요, 제이님.
뭐야, 이거 뭔, 카비님 뭘 올리신 거예요?
어머, 어머 너무 좋은데. 어머, 어머나. <laughs>
야무지죠?
아니, 뭘 올리신 거예요?
나 애교 대사 좀 야무지게
야무지다.
뭐야, 이게?
아 뭐야? 우와.
<laughs> 뭐야,
와 어떡해.
딱 2개 갖고 왔어.
저거 해주신다고요? 해주신대요, 여러분.
우와.
대박.
대박이다.
아니, 이게 뭔데 이렇게 길어요, 이거. 뭐야?
아 이거 여기 입금 쳐서 이거 해 드릴까요?
두 대사 2 개예요. 괜찮은데 저 대사? 내가 더 갖고 올까? 못 참잖아.
좋아요.
여러분, 오늘 왜 그러세요?
좋아요.
여러분들 화합자리 만들었다고 이런 식으로 화합하라는 건 아니었어요, 여러분.
화합하면 좋죠. 다 같이 뭉치자. 다 같이 친목을 다지며 뭉치자.
뭉쳐요, 뭉쳐요.
이것도 별로 안 돼요.
아, 나 주인님 마음에 든다.
고객님 저 저게 마음에 들어서
아, 해주세요.
뭐야, 뭐야, 왜, 뭔데, 왜들 그래, 뭐.
아, 제이님 해주세요.
고객님.
저 주인님 대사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근데 저건 저도 마음에 들어 가지고 바꾼 거라.
아, 진짜. 아, 저희 좀 통하네요, 수연님.
저는 다 좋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저는 다 좋습니다. 뭐야. 근데 일단은 그러면은 고민님이랑 저랑 퓨담님이랑 합해서 총 최소 3 개가 있는 거잖아요.
어우 야.
최소 3 개. 최소 3 개가 있으니까 오늘 3 개를 시킬 필요는 없으니까 딱 1 개만 시킬까요? 이제 좀 현타가 오실 것 같으니까. 어머.
어.
와.
주인님이 좋다길래.
야.
아 좀 많이 맛있네. 어.
삼촌 울어요?
<laughs>
약간의 철컹철컹으로 가자면,
나 있는 거 지금 다 터는 중이야.
아니야, 아니야, 왜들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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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언니들 좀 멈춰, 멈춰, 멈춰.
아 저도 있는 거 다 털까요, 저도?
왜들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이님 여기 제이님 윗사람이 없지 않아요?
아니, 윗사람 있고 없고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이건 아니에요. 지금 왜들, 아니, 진정 좀 하세요,
아 이거 그 뭐냐
야 재밌겠다.
여러분. 어?
근본 쪽갈비, 근본 쪽갈비 어때요? 근본 쪽갈비.
쩐다.
아니, 이거는 다 여성분들이 하는 대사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그건 이제 오빠에서 누나로 바꾸면 돼요.
음음. 괜찮아, 괜찮아.
왜 수정해 줄까요?
누나 아 누나로 바꿔 드릴까요?
원한다면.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애교가 안 나오는데.
아 괜찮습니다.
아 잘하시던데?
왜요? 다 좋아요.
제가 누나로
누나 말고 여보는 어때요?
<gasps> 어.
좋다.
분명히 이거 하면은, 아, 이게 애교가 아니고, 너무 느끼하네, 어쩌네, 분명히 이 얘기 나올 건데.
아이 괜찮아요.
아 늦게 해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누나들처럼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럼 여보들이면은 일부 다처제예요?
뭐, 이건 뭔 소리야, 이건 또. 이건 무슨, <laughs> 이건 무슨 망발이.
아,
이건 무슨.
여보들.
수야님, 정신 안 차려?
아. 아 참.
아, 여부가 많으시군요, 제이님.
와, 나, 아, 오늘 날씨 풀렸다 그러니까, 아, 진짜 더워 죽겠네. 잠깐만, 창문 좀.
왜?
여보야, 나밖에 없는 거 아니었어?
아 누구시죠? 제가 퍼스트, 퍼스트.
내가 퍼스트인데.
그럼 내가 세컨 할게.
아 세컨 언니 좋아요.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저도 컨셉상으로는 이제 행성의 주인이기 때문에 900살 정도는 제 거라서.
여보야, 그래서 내가 퍼스트 아니었어?
아니, 아니, 제가 퍼스트.
아, 여보야, 그랬던 거야?
정확하게 하자.
나도 900살은
<laughs> 정확하게
자기야, 나만
되죠.
하자고요.
있다며.
나랑 막 그랬으면서.
맞아요. 카비님이 그 다이아몬드 달았으니까 카비님이 퍼스트 하죠. 어때요?
아, 좋아요.
아싸.
이 정도면 괜찮은.
나 VIP.
좋다, 좋다.
그다음은 접니다. 그다음은 제가 하면은
아, 안 돼요. 제 거예요.
어질어질하다, 정말.
<laughs>
어질어질.
저는 네 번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이런 모습을 테스트한테 보여줘야 돼.
아니, 제이님 제 거예요.
누가 님 거 아니랬어요?
아니, 여러분 잘 시간 아니에요?
하지만은 third.
어?
제
안 자도 돼요.
하지만
내일
아니,
남자입니다.
주말이잖아요.
카비님도 11시 반이면, 아니, 아, 시간 늦어서 저 일해야 된다 그러시고, 일할 시간이셨다고 아까 제가 그때 그렇게 알고 있는데,
다 끝내고 들어왔잖아.
맞죠?
내가 오늘 야근하면서 다 끝내고 들어왔잖아요.
저도. 아, 나 말 잘.
아,
<laughs>
좋다, 좋다.
야근거리를 왜 끝내고 오셨어요?
내가 어제부터 달렸어.
그래서
제이님 솔직히 말해봐요.
아, 맞다. 또 카비님 VIP로 돼 있구나, 내가.
힘들죠?
아,
나도 이거
왜 저는 VIP 안 줘요?
아니, 지금 자기보다 여보가 더 중요하지.
잠깐만, 이거 제이님 은팔찌 차셔야 될 것 같은데? 제이님, 나는 괜찮은데 저분들 괜찮아?
응애 나
응애, 나 중학생.
이게 이게 나 중2 아싸.
중학생.
<laughs>
중2? 아, 잠깐만, 중2면 01년생 아니야?
수연님, 중2예요?
응애 중2. 네, 중2.
어, 나랑 동갑.
미쳐버리겠다.
내가 굴린
제이님 울어요?
근데 이제 고미님이 언니면은 제이님이 오빠.
토론, 내 얘긴 듣지도 않는구나, 아무도. <laughs>
고미님이 언니면은 제이님도 오빠, 오빠. <laughs> 제이 오빠.
제이 오빠.
어머. 어디서 아주 내 취향 저격인 그런 목소리가.
아,
어머.
내가 파놓은 눈덩이가 이렇게 이렇게 굴러갈 줄은 내가.
네, 오빠.
제이님.
네.
저 지금 여기서 19금 드립치면 뱀먹나요?
<laughs>
뭐 얘기하려고, 뭐.
뱀먹나요? 아, 제 방송 보셨으면 아실 텐데. <laughs>
아니, 아, 아니,
아, 저한테 검사 받으실래요? 한번
언제는 본인 방송에 했던 얘기 하지 말라면서 또 본인이 하려고 그러네.
메시지 조금만 보내주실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보내보게.
오케이.
오늘 방송에서 한 얘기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아, 이거 반말이어가지고 좀 그렇긴 해요.
어떡해.
아, 반말인데 약간 그 짧고 굵다.
아, 가자, 가자, 가자고. 이거 아니에요?
아예 아
약간 다른 의미의 그거죠.
음.
<laughs>
아 일단 순화를 하자면 이런 가자, 가자, 가자고.
뭔데요?
가자, 가자.
뭔데?
아, 해도 돼요? 제이님?
아니, 뭔데?
라면 없으 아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가.
아니, 글자로 먼저 보자. 예방주사 좀 맞고.
라면 없으면 It's me.
그건 안 되죠. 아, 근데 직접적인 말은 없어가지고 뭐 괜찮을 거긴 할 텐데.
<laughs> 아 그렇긴 하죠.
야근 끝나고 돌아다니다 이곳에 왔습니다. 아, 그냥 오지 마시지 그랬어요. 타이밍이 너무,
아 여기가 좀 더 되게 힘드실 텐데.
타이밍이.
야근을
아, 여기 약간 맵거든요.
2 배로 하신 것 같을 텐데.
무슨,
와.
여기서 있으시면은 '야근이 거의 2 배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서.
카비님, 우리 같은 이웃인데 뭐라고 좀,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이님 늦었어요.
내가 이제 좀 편하게 해 드려야 되나?
아니, 그 멘트가 뭔데 도대체.
혹시 괜찮으시면 강아지라는 말을 넣어도 괜찮을지.
아 근데
뭐라고?
아니야. 아니
안 돼요?
뭐,
안 돼요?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거기까지는 안 돼요? 오케이, 그래도 나이가 있을.
아 일단은 예방 접종 차원으로 저한테 보낸 것만
오케이. 일반 좋다면 오케이, 오케이.
살짝 이렇게.
아, 그럼 제이님한테 약간의 허락을 받아야 돼.
아니면은
혹시 반말 괜찮으신가요?
아니, 상관없어요.
예 존댓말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예. 어.
아, 오케이.
"해 줄 거죠?"
아, 아, 그래도 제가 목소리가 또 이렇다 보니까 후보다는 공이 어울려서
이런 느낌.
그래서 일단 스타트를 하겠다.
네, 아, 이런 얘기 은근 좋아하는데 주변에 성인분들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제이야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냥 뭐 연기한다 생각하고, 그래, 해보세요, 그럼.
제이야, 나 오늘 뒷방 태워줄 거지?
뭘 뭘 뭐 뭐? 뭘
뒷방 가자. 가자.
뒷방 뒷방 가자고!
팡 재밌죠?
가자, 가자, 가자고!
아 아 디스코 팡팡.
팡 재밌죠?
음, 음,
아 뒷방이 좀 다른 의미가 될 수도
아
음.
있어요.
팡 재밌죠?
그렇네요.
그 뒷방이 기계가 아닐
디팡이 아니었을 텐데.
음. 나는 뒷방이 좀, 어?
<laughs> 아니 그러지 마. 아니야.
아, 이거 아니에요?
해석하지 마.
언니 그러지 마요.
해석하지 마. 제발. 해석하지 마.
네.
제발.
기계가 아닐 수 있지 그래.
아니야.
나는 좀, 좀 그게 좀, 이렇게, 수치심.
아니야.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저분 본방에서는요, 디팡만이 아니었어요.
아니야.
참고로 디팡만이 아니었어요.
라면 없으면
내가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잖아, 내가 진짜.
아, 제가 뭘 했다고요? 내가 뭘 했다고? 아, 진짜 내가 뭘 했다고요?
아니, 응?
나 오늘 기억이 안 나서 그래요.
아니, 저 나이 때 저 수위의 발언을 한다고? 내가 이랬다니까, 진짜로.
아니 근데 이 나이 대 애들은 저런 거 다 알아요.
아,
저도 이해를 한 거 보면은 이 나이 대 애들 남자애들이 더 높고요.
<laughs>
여자애들도 만만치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인방의 폐라니까요.
심지어 제가 중학교 때는
이제
남자애들이랑 주로 놀아가지고.
막 남자애들은 진짜 대놓고 "야 19금, 19금." 이러면 여자애들은 마음속으로 '아 19금, 19금, 19금.
제이님.
아, 근데 저는 거기서 약간 이상한 애였어요. 거기서 똑같이 그 소리 지르면서 19금.
아, 그리고 그런 여자애들이 가끔씩 있어요. 이제 남자애들이랑 친해져서 19금, 19금 이러는 여자애들이 가끔씩 있단 말이에요.
아, 그게 접니다.
그 칠판에다가 막 야한 그림 그려놓고 책상에다가 그려놓고 칠판에다가 진짜 그림 잘 그릴 애들이 야한 웹소설 그런 거 그려놓고. 중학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림 잘 그리면 이제 그 옷을 안 입고 있는.
네. 네, 죄송합니다. 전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참나. 아주 자기들끼리 신났네.
전 더 이상 할 말이 없네.
아주 신났어 그냥. 어?
그러면은 야니님 제가 빠져드릴 테니까 제이님이
아니, 어디 가요? 아, 매웠나요?
제이님 살려주세요. 아이, 이건
제이님이 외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이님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살려주세요 숲별님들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그 숲별님들이 이러고 있잖아요.
아,
근데 지금 이것도 수위를 좀 많이 낮춘 거라.
아, 나 저분 너무 마음에 들어.
언제부터 내 초록 언제부터 내 초록 동산이 이렇게 빨개졌지?
아,
아, 저희가 스프레이 뿌리고 다녔어요.
아, 여기서 드립치면 안 되겠다.
불탔고. 트위치가 불타면서 같이 빨개졌네. 아, 어쩔 수 없다.
아, 그죠, 그죠. 그럼요.
그쵸. 난 사실 그 드립을 이해해버렸을지도 몰라.
어, 그럼요, 그럼요. 빨간 게 아니라 다른 색.
자, 일단 잠깐 진정하고 여러분, 제가 여기서 내가 뭘 해줘야 됩니까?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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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하나만 여쭤볼게요. 지금 본인이 방송 키면서 여기를 보고 계시는 분들 있어요?
저요.
표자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하, 그나마 그건 다행인데.
그러면
아, 지금 킬까요, 저?
원래요?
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무슨 소리야.
킬까요?
저 녹화도 켜놨어요, 제이님.
왜 켜, 왜 켜.
저 녹화도 켜놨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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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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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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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이, 넣어둔다는 건 거절을 거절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망냐님이 아예 넣어두세요. 예, 아니, 무슨 방송 키세요.
아, 저 지금 OBS 켰는데.
예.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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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키지 마, 키지 마, 키지 마, 키지 마.
아, 녹음만 하겠습니다. 녹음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무슨 녹음이야, 녹음이야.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고온이 이제 제 파일에 넣어드릴게요.
괜찮으세요?
아저씨 울어요?
자기야, 울어?
<laughs> 미치.
제이님 괜찮으세요?
아, 정말. 아, 이게.
그래서 애교하실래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아니, 카비님께 제일 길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재밌잖아요.
아, 근데 진짜 저는 짧은 걸로 위주로 가져왔는데.
카비님 그 목소리 재밌잖아요. 이러니까 내가 뭘 할 말이 없는데.
아,
이런 목소리는 어때? 재밌잖아. 맞아요, 재밌잖아요.
카비 언니 목소리 너무 개쩔어. 아,
도망가야겠다. 부끄럽다.
하와이. 어, 뭐야.
안 돼요.
<laughs>
아, 이거 한 줄 읽다가 다들 도망갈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안 도망갑니다.
아, 카비님이 하나만 골라보실래요?
오히려 좋아요.
뭐가 좋을까? 기다려봐요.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내가 좀 야물딱지게 골라볼게.
내가 진짜 하나 또 간과한 게 있었네. 나 빼고 다 여자분들이었네. 내가 이래서 남자 게스트도 한 분 섭외하려고 그랬는데 그분이 안 돼가지고.
재밌네요.
아니, 카비님 뭐 이렇게 길게 써요.
오길 잘한 것 같아.
그만 쓰세요.
아이, 기다려보세요. 아이, 또 뭘 길게 쓴다고 수정해드리고 있어요.
재밌네요.
카메님 그만 쓰세요. 뭐 그렇게 길게 써요.
아니야, 기다려봐요.
아니요, 그만 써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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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재밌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순수한 늑대라고 생각했는데 요망한 늑대였어. <laughs>
이제 제 진가를 아셨구나.